영어 잘하는 애들이 진짜 구라 안 치고 한 사백팔십 트럭 정도 있어요. 가드레 그거를 뚫어야 돼. 엄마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이거 홍보를 하노 이럴 수 있는데 받은 거 없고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차를 샀는데 이거 가지고 일을 하고 있어요. 좀 많이 바빴는데 오늘 하루는 좀 널널해가지고 커피 마시러 가려고요. 제가 브리즈번에서 좀 맛있다고 생각하는 카페인데 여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가서 사람 없으면 혼자 얘기 좀 하고, 사람 많으면 안에 테이크아웃 받아서 차에서 먹는 걸로 가보겠습니다. 도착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그 밸리거든요. 시티 바로 옆에 있어요. 클럽 뭐 모여있고 하는 데 있는데 한 십오 분 걸어서 시티에서 저기 있다, 저기 보여드릴게요. 요 건물입니다. 일단 아까 주문을 하고 왔어요. 랩하고 아메리카노 이거 두 개 시켰고, 그리고 커피 원두도 샀어요. 요즘에 카페인이 필요해가지고 그 머신을 받은 게 있거든요. 가정용 머신. 그래서 그걸로 해먹으려고 샀는데 요집 커피가 맛있어요. 여기가 좀 많이 바빠요. 감사합니다. 요집 커피 괜찮아요. 여기 커피 마시러 꼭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음식도 맛있어요. 또 여기 사장님이 한국 분이셔가지고 진짜 친절하시고, 또 여기 한국인 직원분 계시거든요. 매니저분. 저분 진짜 친절하세요. 사실 제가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우버를 하다가 작년에 여기서 음식을 픽업 그게 떴어요. 근데 왔는데 구독해주신 분이시더라고요. 여기 일하시는 매니저분님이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음료수 하나 주시고 그 이후부터 좀 오게 됐는데, 그것 때문에 오는 건 아닌데 이게 좀 맛있어요. 커피가 진짜로. 저희 집에서 거리가 있어서 뭐 자주는 못 오는데 생각날 때마다 올라고는 해요. 오늘이 두 달 만에 왔나? 아, 너무 바빠가지고 못 왔는데 카페 자체를 두 달 만에 왔어요. 근데 이게 첫 번째 카페예요. 물론 takeaway 카페는 많이 갔지만 여튼 그래요. 여기가 좋아. 요 근처에 직장인들이 많아요. 봐봐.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, 한 번쯤은 아니지, 자주 오세요. 그냥 음식도 맛있어. 음식도. 아. 그리고 요즘에 그 학교도 시작했고 일도 졸라 빡세게 하고 있어가지고 좀 시간이 없어요. 무슨 일을 하는지는 제가 당장은 말씀을 못 드리고 다음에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저번에 제가 우버 했던 것처럼 아 이거 얼마 벌어요, 어, 이거 졸라 돈 많이 벌어요, 꿀이에요 이러면 다 이걸로 할 거라고. 다는 아니지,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거라고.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우버처럼 그런 관심을 안 갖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본인들의 그 맞는 일자리를 찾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나도 부담되고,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뭐 여튼 제가 얼마 전에 차를 샀어요. 한 한 달 됐나? 근데 요즘에 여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가 졸라 비싸. 중고차가 진짜 비싸요. 가격이 탈만한 거는 한 만불은 줘야 돼요. 일하면서 탈 정도의 그 정도는 만불을 줘야 되는데 저는 아주 운이 좋게도 오천 불에 샀어요. 마츠다 일본 차죠. 또 뭐 일본 차 사네 하지 마요. 여기는 일본 차가 가성비가 좋아. 수리비도 싸고. 그리고 저는 솔직히 현대 아이 삼십 그리고 기아 리오 이거 살라 했는데 매물이 없어요. 어쩔 수 없이 마츠다라는 차를 사게 됐고 잘 샀어요. 이걸로 지금 돈을 벌고 있는데 호주에서는 돈을 벌려면 직장이라든지 집 이런 거 돈도 아끼면서 경제적인 뭔가 그걸 이득을 보려면 차는 필수인 것 같아요. 항상 말했지만 방값이 진짜 비싸요. 근데 조금 외곽으로 눈을 돌리잖아? 그러면 졸라 싸요. 뭐 그렇다고 조금 외곽으로 가라, 무조건 시티에 있지 마라 이건 아니지만 차가 있으면 진짜 편하고 좋아요. 그런데 있잖아, 코스트코나 이케아 또는 좀 멀리 있는데 맛집들 가기에 편해요. 그래서 호주에서 한 일 년 또는 세컨 보시는 분들은 차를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초기 비용이 얼마 들지만 어, 아무리 비싸더라도 되팔 때 칠천, 팔천 이렇게 되팔면 되니까 그냥 크게 뭐 비용이 그렇게 안 들어. 그걸로 버는 이득이 더 많아요. 그러니까 중고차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이게 커피가 진짜 맛있어. 그리고 엄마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이거 홍보를 하노 이럴 수 있는데 받은 거 없고요. 그냥 사장님도 좋고 커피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특히 요 매니저분님이 저 구독자신데 친절하세요. 좀 사심이 들어간 홍보랄까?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. 제가 뭐 여기 살면서 홍보한 적 없거든요. 저번 영상에서 뭐 유학원 학교 그거 싸다 어, 그거밖에 없는데.
요즘 커피빈인데 한번 봐봐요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저번 달 커피빈이었고 달마다 바뀐다 했잖아요.
네. 네.
저번 달 건데 아직 남아있어서 준 거고.
네, 감사합니다. 이게 커피 카드인데 어, 뭐 여기 뭐, 어, 써져 있어요. 뭐 원산지라든지 뭐 여기가 favorites like 뭐 어떤 맛이 나오는지 어, 봤죠? 이렇게 친절하세요. 진짜 친절해. 내 개인적인 건데, 진짜 개인적인 건데, 호주에서 서비스, 그러니까 가게들 있잖아요. 한식당이라든지 뭐 카페 이런데 한국인이 하는 곳들은 호주 애들을 보다 이 퀄리티가 서비스의 퀄리티 맛 말고 그게 좀 떨어져요. 아무래도 호주 애들은 hospitality가 우리나라보다 좀 더 발달돼 있으니까 좀 더 좋긴 하겠지만 한국 그 가게들 다 안 좋았어요. 근데 여기는 아니야. 맛도 좋은데 친절해 일단. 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한식당 리뷰 같은 거 보세요. 외국인들이 서비스 뭐 이런 거 졸라 낮다 이렇게 많이 돼 있어. 그러니까 여기서 커피 많이 사드세요.
일단 먹어봅시다. 이거는 내가 산 커피 가루 이거 갈아주셨어요. 그리고 내가 시킨 빠니니 랩? 음. 아, 일하고 와서 그런지 더 맛있는 그게 있긴 하겠지만 맛있어요. 아, 그리고 저 저번 영상이 좀 많이 핫한 것 같아요. 조회수가 오만 이상 올라갔는데 여러 댓글이 당연히 달렸어요. 뭐 공감한다, 공감하지 않는다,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생각은. 제가 느낀 거예요, 그거는. 작년 이맘때 온 사람들은 진짜 일 구하기가 쉬웠고 시급 자체도 높았고, 왜냐면 사람이 구해지지 않는 구인난의 그 상황이어서 시급도 다 캐주얼로, 그것도 캐주얼 미니멈이 아니라 한 삼십 불, 삼십일 불 이렇게까지 주는 곳들이 많았어요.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요. 다 풀타임, 파트타임으로 구하지. 그래서 저는 그냥 메리트가 없다. 그리고 작년 이맘때는 영어 못해도 열정만 있으면 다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라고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요. 영어를 잘해야 돼요. 왜냐면 영어 잘하는 애들이 진짜 구라 안 치고 한 사백팔십 트럭 정도 있어요. 가들에 그거를 뚫어야 돼. 그래서 영어 못하는 사람들이 오면 좀 어려움을 겪는다. 그래서 별로 안 좋다라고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였고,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제가 이천십육 년도, 이천십칠 년도 워홀 했을 그 당시랑 상황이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뭔가 막 힘들지도 않고 그렇게 쉽지도 않고 원래 자리로 찾아간 것 같아요. 작년이 조금 특수했다랄까? 코로나 그것 때문에 일할 사람이 급 그거 없었잖아요. 그래서 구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을 했을 땐. 맛있어, 맛있어. 사람마다 바라보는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는 아직도 열정만으로 할 수 있다 라는 댓글들을 보면 그렇게 긍정적으로는 생각하진 않아요. 제가 작년에는 무조건 온나, 돈 벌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상황이 변해가고 그 상황을 읽는 능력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비자 신청하고 비행기값 지불하고 이런 거 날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하고 자기가 열정과 영어 실력이 된다 그러면 좋은 것 같고, 그게 아니다, 다른 유튜버 뭐처럼 뭐 광산 가서 일한다, 영어도 못하는데 그러면 안 가는 게 낫다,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에피소드가 좀 많거든요. 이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말을 해볼게요. 다음 영상에서. 여튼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거는 이 카페 괜찮다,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이름이 Piccolo by her이라고 구글 딱 치면 나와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좀 더 길게 말해볼게요. 지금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적응하느라 영상을 못 올린 거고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